자, 253번. 자, 253번에서 지금 보면은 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교점의 좌표가 이거라고 나왔을 때 A, B라는 녀석 A 플러스 B 값 찾으라고 시켰죠. 그러면 다른 거 없어. 이번 문제는 이 사각형이 어떤 사각형인지 정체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아무것도 없지. 그냥 대충 한번 그림 그려놓고 보자. 그냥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냥 만들어지는 사각형이 하나가 있다라고 치는 거야. 자, O, A, B, C로. 그러면 점좌표들을 지금 봤더니 O는 당연히 0,0일 거고 A라는 점의 좌표가 1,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B라는 점의 좌표가 A, A-9, 그 다음에 C라는 점의 좌표가 B, B-1 이렇게 돼 있는데 두 개의 대각선이 이렇게 하나 그려지고 이렇게 하나 그려질 텐데 얘네 둘 사이의 교점인 P의 좌표가 2, 마이너스 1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거지? 그러면 이번 문제는 되게 심플하게 풀 수 있어. 어떤 점에서 되게 심플하냐면 점좌표가 두 개씩 나와버렸지, 이렇게. 그러면 그냥 단순하게 봐. OP라는 이렇게 된 선분을 직선화시키잖아? 그 직선 위에 점 B가 지나간다는 얘기지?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해야 될 일 첫 번째는 선분 OP라고 되어 있는 애의 방정식을 찾으면 돼. 그러면 그 방정식에다가 점 B의 좌표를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얘기니까. 마침 두 점을 아니까 그냥 우리는 바로 직선의 방정식 만들어버리는 거지. 그럼 만들자. OP의 방정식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건가? 그리고 원점 지나니까 x가 되겠지 뭐. 확인되죠? 그럼 여기다가 a, a-9를 대입해서 a 값을 직접 찾아버리는 거지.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돼요? 자, a 값 찾자. 그럼 a가 얼마예요? 빨리 찾아봐. 정신 놓고 있지 말고 빨리 찾아야 돼. A 얼마요? 야, 이걸 내가 찾아줘야 되는 건 아니잖아. 마이너 6 맞아요? 확실해? 내가 찾아서 이거 안 나오면 어떡할 거야? 빨리 찾아봐. A 얼마야? 오늘 집에 가서 이 영상을 부모님께 꼭 보여드리도록 해. <laughs> 내가 얼마나 힘들고 극한의 상황에서 이 산수 문제들을 풀고 있는지 꼭 알리도록 해. 에이씨, 진짜. 두 번째, 마찬가지야. AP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연장하면 점 C를 지나고 있지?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는 선분 AP의 방정식 찾을 거야.
그러면 우리는 바로 그냥 y는 기울기부터 찾자. 이 점에서 이 점 빼는 걸로 가자. x끼리 빼면 1이지? y끼리 빼면 2지? 그러니까 기울기는 2. 그래서 2에 x-2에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으로. 그럼 여기에 b랑 b-1 대입하면 되겠지? 그러면 계산하면 이번에는 b가 4. 그래서 a, b를 둘 다 찾았지? 문제에서 원하는 정도 찾으면 되겠지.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 그림 딱 보고 아, 두 점 나왔어. 그럼 무조건 직선 만들 수 있구나. 이거 그냥 생각하면서 가는 거다. 아시겠죠? 믿어.